한끝 일 강 사 번 들어가자. 제목 문제인데, 자, 이 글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좀 표시한 부분 있지, 형광펜으로. 여기 어법 조금 조심하면서 한번 보기 바란다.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아서 그 다른 이제 뭐 주제나 이런 걸로 내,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보자. 자, 프랑스 버전 초기에 어디 인기 있는 아이들의 동화 이야기, 동화 이야기의 버전 초기에 신데렐라는 wore, 이게 뭐야? Pantoufles en verre 이렇게 되네. 얘를 입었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나오잖니. 이게 아마 불어인 것 같은데 slippers of white fur, 하얀 모피 슬리퍼래. 하얀 모피 슬리퍼. 이걸 신고 있었대. 하지만 by the fourteenth century, 십사 세기 무렵에, 십사 세기경에 그 단어 verre는 had gone out of use. out of use 하면 사용되지 않았다 이거지. 자, 여기서 이거는 잘 봐야 돼. 왜 had 피피가 왔냐 하면 십사 세기 무렵이 됐을 때, 지금 십사 세기 과거잖아. 그때 벌써 이제 얘는 사용을 안 했대. 그러니까 사용을 안 하게 된 것은 십사 세기보다 이제 앞서서였다는 거겠지. 그래서 이렇게 과거 완료 고 어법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 자, 어쨌든 그 단어 verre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작가 찰스 페럿이 rewrote the story, 그 이야기를 다시 썼을 때, 천육백구십칠 년에 다시 썼을 때 그는 unfamiliar, 그 단어와 친숙하지 않았습니다. 잘 안 쓰는 단어인가 봐. 그래서 친숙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것을 took it to be verre, 그것을 verre라고 기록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은 뜻합니다. 유리를. 자, 여기서 요 ing는 뭐냐면 현재 분사인데 사실 얘가 압축이 된 거야. 얘가 which meant였겠지. which meant glass가 압축이 돼서 바로 mean이 되는 거다. 자, 그 인기 있는 서구 버전, 그 이야기의 서구 버전은 유래되어, 유래되어집니다. 뭐로부터? 바로 페로의 이야기로부터 그 유래됩니다. And so, 그래서 그 유리 슬리퍼는 전해졌습니다. 흔한 그 이야기에 개작된 이 이야기 형태로 전해졌습니다. 자, 그 이야기 신데렐라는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민속 설화에, 바로 민속 이야기에, 민간 설화에 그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백 개가 넘는 그 버전에 있어서 어떤 버전? That exist. 이거는 대표적인 자동사다. 그래서 수동태로 안 쓴다. 그러니까 현재 존재하는 오백 개가 넘는 버전에 있어서 그 슬리퍼는 are made of, 만들어집니다. 어떤 희귀하거나 비싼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뭐와 같은? 보석 또는 진주와 같은. 자, 여기서 어법 조심해야 되는 거는 made from을 해버리면 어떤 그 재료의 성질이 바뀌어 버린 거야. 형체나. 근데 made of는 딱 그 완성된 제품을 보고 그 재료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지. 자, 그래서 보통 이제 유리구두 이렇게 할 때 그 유리인지 충분히 알 수 있잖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made of가 돼야 된다는 거, 그거 뭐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글의 제목은 뭐니? 어, 간단하게 얘기해서 How Cinderella's shoes changed. 어떻게 신데렐라의 신발이 바뀌었는지. 답은 오 번이 되겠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사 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표시한 부분, 이 부분에 조금 어법 주의하면서 공부하면 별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